자, 오늘 할 게임은 Don't Drop the Cake, 케이크를 떨구지 마! 라는 게임입니다. 자, 게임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할 건 따로 없고요. 바로 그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크를 배달하러 가야죠. 하드는 이따가 해드릴게요. 오, 쉣! 오, 쉣! 자, 보여드린 거예요. 일단은 보여드린 거예요. 네. 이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케이크를 아니, 왜 자꾸. 자, 두 번째도 보여준 거예요. 이런 식으로. 사람은 항상 침착해야 된다. 마우스로 움직이면은, 아, 쉣! 야, 안 돼! 아, 이거 오늘 갈 수 있나? 아니, 첫 판부터 화나게 하네? 아니, 안 움직였잖아. 왜 이러는 거야? 제가 봤을 때 숨을 쉬면 안 될 것 같아요. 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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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쉬면 안 될 것 같아요. 아유, 오, 쉣. 아, 오, 아니야, 아니야. 진정해, 진정해. 아니, 애초에 케이크를 이렇게 들고 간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 좋았어. 괜찮아. 침착해. 안 돼. 생일 주인공 울 수 있어. 아, 아, 야야야야야야야. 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숨 쉬지 마! 아, 야야야야. 다 왔어, 다 왔어. 그만해. 진정해. 왜 이렇게 너 흥분했어? 어? 아, 아야. 쉣. 사람이 멍숭이가 될 것 같아요. 아, 손에 땀나. 잠시만, 저 손에 땀 좀 닦을게요. 와우, 나 손에 땀이 없는데 왜 이렇게 땀이 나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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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제발, 제발. 아이, 쉣, 하지 마. 저 끝까지 가야 되나? 아, 인간적으로 애초에 현실에서 이렇게 가면은 귓방망이 아닌가요? 쉣. 주인공 다리에 힘이 없나? 아! 야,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걱정하지 마. 괜찮아. 괜찮아. 침착해. 오, 침착해. 저 케이크 엎으라고 하면 안 돼요. 저 진짜 힘들게 왔단 말이에요. 아, 제발. 나 진짜 손에 땀난다. 어떡하냐. 아, 재채기 나올 것 같은데 재채기 하면 안 돼요, 지금. 참아야 돼요.
아, 저기 옆에까지 또 꺾어야 되는 거예요? 자, 좋아요. 오, shit. 야. 오, shit. 기다려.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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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확 꺾으면 안 돼. 확 꺾으면 안 돼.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좀만 더 가야 돼. 오케이. 자, 천천히 돌아요. 가자. 부딪히면 안 돼. 벽에 부딪히면. 괜찮아. Wow. 아, wow. 문 열어, 문 열어. 아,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거기 왜 돌아, 왜 돌아? 미쳤어, 너? 정신 안 차리지, 너. 야, 야, 야! 안! 아니야. 왜 돌아, 왜 돌아? 가만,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진정해. 아, 잠시만. 손에 땀 좀 닦을게요. 뭐, 문에 걸려가지고 넘어지진 않겠죠? 아이, 저 진짜 미칠 것 같아. 이거 진짜 손에 땀 나거든요? 나는 이 고통을 나만 느끼고 싶지 않아요. 여러분들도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이제 제 심정을 알 수 있어요. 아, 진짜 영상으로 봤을 때는, 아, 뭐 저 정도는 뭐 껌이지. 뭐 내가 한 손으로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지언정 막상 하잖아요? 그러면은 미쳐 미쳐 그냥 땀이 폭발해. 막 의자에 걸려 넘어지지 않겠지? 에이, 설마. 아니, 뭐 여기 한 바퀴 도는 것 같은데? 아, 쉣. 아, 쉣. 아, 쉣. 괜찮아. 그래, 좀만 이제 속도를 내볼까? 좋아. 아니, 그래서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야, 또. 아, 또 뭐 튀어나올 것 같은데. 아, 나는, 네, 자, 지금부터 기도를 하겠습니다. 아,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야겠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뭐, 정체불명 어떤 사람, 케이크를 축하합니다. 아, 쉣. 아, 쉣. 아, 미치겠네, 진짜. 아, 이거 진짜 떨려가지고 말이 헛나와요. 아, 아. 아, 괜찮아. 케찹이야. 케찹 소리야. 케찹 소리야. 괜찮아. 케찹 소리야. 그래. 햄버거 먹을 때 감자튀김 먹으려면은 케찹 찍어야 되잖아요. 케찹 소리야. 이건 케찹 소리야. 이건 케찹 소리. 케찹 소리. 아, yes. 아, 쉣 하지 마세요. 껌껌해요.
아, 껌껌해요. 아, 미쳤나봐. 여기를 어떻게 갈아요. 아, 네, 좋아요. 제가 또 이걸 또 잘 타거든요. 예, 어, 예. 케이크를 전달하러 나는 간다. 아, 얼씨구나, 좋구나. 오늘 참 죽기 딱 좋은 날씨구려. 아이고, 이거 참 마지막으로 케이크를 먹겠다고, 응? 사람을 이렇게 쫄깃쫄깃 만들 수가 있나. 아, 이제 주면 되나? 아, 하나도 안 무서워요. 분명 또 튀어나와가지고 달려올 거잖아. 나 가만히 있을 거야. 내 안녕하세요. 아우, 쉣. 에? 오케이. 이 케이크를 배달하기까지가 빡세네요. 그니까요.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빨리 가, 빨리 가. 또 뒤에 있으니까 더 소름 끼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 괜찮아. 케이크 배달하기 더럽게 빡시네요. 이거 뭔, 아, 이 뒤에도 눈이.
뭐 꽃들이 회의를 하고 있네요. 아우, 쉣, 이거 조작키가 제일 어렵네요. 어우, 쉣. 야야야, 그만해, 그만해. 너무 요동치면 안 된다잉. 그래서 좀만 기다렸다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오, 쉣. 고객님에게 케이크를 전달하기까지 너무 힘드네요. 이거 아까 왔던 데인데. 잠갔고요. 아, 이거 진짜 너무... 뭐야, 이거 어떻게 가라는 거요? 오케이. 자, 주인공 씨, 제가 지금 케이크 <laughs> 가고 있거든요? 아우, 손 떨려. 아우, 오메, 손에 땀난다. 어우, 쉣. 잠시만, 펀치하면 안 돼, 거기서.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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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뭐야? 저 주먹 닿으면 안 돼? 그냥 뛰자. 케이크 주인공 씨? 제가 많이 늦었죠? 제가 지금 가겠습니다. 오, 쉣. 오, 쉣. 네.
야야야야야야야, 뭐 어디 가는 거야? 그래, 그냥 죽여, 그냥. 그냥 죽여, 그냥. 어? 케이크 배달 안 할 테니까 그냥 죽이세요. 나 쉽게 안 죽을 거야. 씨. 아이고. 와우. 아니, 에? 아, 너의 생일이었어? 그래. 많이 먹어? 내가 너 이 케이크 하나 주려고 얼마나 고단한 그 과정을 걸쳤는지 알아, 몰라? 넌 모르겠지. 네, 이렇게. 쉣, 깜짝아. 일단 이렇게 끝이 났어요. 네. 아, 정말 긴장되는 순간이었네요. 네. 이제 이 게임은 이제 그만할 거고요. 뭐 어려운 버전 하고 싶으면은 이제 이거 보신 분들이 하면 될 것 같아요. 네.